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여왕입니다. 오늘은 산청에 위치한 계곡이 이렇게 바로 옆에 인접한 펜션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이렇게 계곡의 물소리를 들을 수 있고 또 집 바로 옆에 이렇게 있는 모습을 너무 오래간만이어가지고 흥분했어요. 제가 한번 들어보실래요? 어떠세요? 네, 최근에 비가 많이 왔었지만 여하튼 그래도 이 소리는 정말 우리의 오장육부를 시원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이 정도로 하고 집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당 같은 곳이죠. 네, 필지는 두 필지, 세 필지 정도 되는데 한 필지는 입구에 조금 이렇게 필지를 나눠 놨기 때문에 거의 300평입니다. 집 대지랑 또 현재 지목은 과수원으로 되어 있는데, 그래서 지금 요 이제 저 오른쪽으로 살짝 들어오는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마당의 모습입니다. 네, 너무 아름답죠. 산세가. 사실 여기까지 오기는 조금 힘이 들었었는데 진주에서 오는데 한 3, 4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제 너무 들어오니까 너무 멋지고 별 천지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정자 너무 멋있죠. 이렇게 해놓고 살고 싶지만 현실에서는 상당히 쉽지는 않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기 보이는 집들이 이제 건축물이고요. 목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당히 연식은 되었어요. 2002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은 건물이라서요. 네, 일단 이렇게 이제 마당에 이런 모습들 한번 보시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집 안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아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 계곡이 바로 옆에 있었던 것처럼 그러한 어떤 지리적인 굉장히 이점을 가진 곳이라서 이렇게 계곡 옆에 또 이제 이렇게 작은 수영장을 만들어 가지고요. 가족 단위로 이렇게 와서 즐기다 갈 수 있는 그런 펜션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처음 이 펜션을 봤는데 그동안에 굉장히 성읍을 유지를 해 왔죠. 제가 보기에도 이렇게 소단위 가족 이렇게 아이들 데리고 와서 놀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름이 오면 되게 시원하고 일단 계곡 내려가는 물소리를 들으니까 온갖 시름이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 이런 것들이 아기자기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 이제 제가 방금 자빠질 뻔했어요. 돌 이렇게 계단 올라오다가 그래서 잠깐 화면이 흔들렸어요.
여기 이제 건물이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면 원룸 같은 그런 방이 두 개가 있어요. 아래쪽에. 네. 이 건물은 공식적으로 제시되지 않은 건데요. 일단 한번 내부를 한번 보실게요. 여기 이제 가다가 아무래도 제가 늘 말하듯이 제가 도시 촌년이다 보니까 이런 나무에는 굉장히 무지하거든요. 근데 뭐 이제 이런 예쁜 나무들, 꽃들 너무 좋죠. 그냥 아 좋다, 멋있다 이 정도 수준이에요. 저는 항상 이 주택을, 전원주택을 소개하기는 하지만 제가 이제 이런 지식이 짧아가지고요. 근데 여기에 이상한 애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게 뭐예요? 물었더니 목련이래요. 목련. 세상에나. 아, 정말 새로운 것을 많이 배웁니다. 자, 여기 이제 집 안으로 들어서면요. 사방은 아니지만 이렇게 창 너머로 푸른 녹음이 보이는 건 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쉽게 이렇게 근접할 수 없는 화면이잖아요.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뭐 내부 공간은 아주 현대적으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뭐 하루를 묵다 가든 이틀을 묵다가 가든, 그죠? 그리고 텔레비전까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뭐 문화생활은 최대한 즐길 수 있으면서 이런 자연을 지측에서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발코니라고 그러죠. 여기에서 바로 아래에 또 이렇게 계곡이 있다 보니까 야, 감나무도 이렇게 이제 집 안 나무 가지로 걸치는 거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네. 정말 이 주인은 참 그 시기적으로 예전에 참 터를 잘 잡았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지금은 뭐 이제 건물은 세월이 좀 되었지만 그래도 지금도 여전히 이런 곳은 선호하잖아요, 우리들이. 그죠? 그래서 되게 분위기 있고 또 바로 이렇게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고, 왜 어떤 펜션은 막 나가서 이렇게 해야 되고 그러잖아요. 근데 여기는 바로 내가 머무는 공간 옆에서 자연을 벗삼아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된다는 게 너무 좋고요. 또 옆방 같은 데 보면은 바로 또 이제 그 수영장이 있어가지고 아이들 노는 것도 이렇게 지켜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 구조적으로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참 많이 찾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소문이 나면, 저는 정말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소문이 나면 그래서 기존 고객들이 자주 오시나 봐요. 그래서 막 아예 이 통째로 빌려가지고 가족 단위로 와서 놀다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 쨍하고 해뜰 날 노래 부르신 분 있잖아요. 그분도 여기서 몇 년 전이긴 하지만 이렇게 통째로 빌려서 너무 잘 놀다 간다고 사인해 놓은 걸 이렇게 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이제 옆에 이렇게 수영장이 보이니까요. 아이들 노는 것도 지켜보면서 또 어른들도 또 편하게 또 쉴 수 있고, 이런 너무 자연적인 공간과 우리가 이제 머무는 현대적인 건물이 참 잘 어우러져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가족 단위 되게 많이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계곡과 연접한 어떤 이런 장점을 지닌 두 개의 공간을 봤고요. 이제 본 건물을 볼게요. 네, 본 건물은 현재 이제 2층으로 되어 있기는 한데요. 지금 요 공간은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제 주택 같은 공간인데요. 넓은 거실이 있고, 여기는 이제 뭐 식구들끼리 와서 논다든지 요렇게 빌리는 공간이겠죠. 네, 복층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요 밑에 이제 방이 하나 있고, 주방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 화장실이 하나 있고, 그죠? 이렇게 되어 있고, 아까 좀 전에 보신 넓은 공간, 거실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가 이제 그 주 건축물의 1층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거실 공간, 제가 커튼을 지금은 걷지를 않았는데 나중에 이제 커튼을 걷히면 거실에서 산자락 아래가 훤히 다 내려다 보이죠. 네. 여기서도 이제 문을 열면 지금 여기가 방향이 동남향이에요. 동향이 많은 남향, 그죠? 이렇게 아래쪽에 이제 산세가 훤히 내다 보이는 이런 형식이고요. 뭐 말이 필요 없죠, 그죠? 사실 이런 공간에 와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행복해지잖아요. 네. 그래서 계단을 통해서 한번 복층으로 올라가 보면요. 여기는 이제 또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오면 넓은 공간이 있고, 이제 또 문도 따로 마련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방으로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저는 일단 이 공간은 방으로는 계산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여기 침대도 있고, 또 뭐 각마다 에어컨이 거의 다 들어있는 것 같죠. 네. 그리고 이제 시설이 뭐 집에서 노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아주 편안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화장실이 하나 있고, 또 미니 주방이 있고, 그래서 뭐 대식구들이 와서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이제 산청 펜션인데요. 네, 뭐 이미 단골들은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아는 펜션이라서 조금만 능동적이신 분들은 도전해 볼 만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계곡 소리에 물들어 볼까요?
제가 너무 아쉬워서요. 다시 돌아가서 저기 이제 사진에 보이는, 화면에 보이는 저 집인데 요 아래쪽 이렇게 바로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이제 테크로 꾸며져 있어 가지고 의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놓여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앉아서 뭐 세월 가는 줄 모르고 얘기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산청군 삼장면이에요. 저희가 이제 지방 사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먹는 샘물이라고 있어요. 그 만드는 공장도 인근에 있어요. 그만큼 물이 좋은 곳이라는 것이죠. 더 자세한 것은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진주부동산 여왕이 전해드린 산청 펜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